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미국 만화 캐릭터 그리기. 몸풀기 주제 간단하게 가자. 화장실 가다 떠오른 주제, 미국 만화 캐릭터. 어, 나는, 나는 있지. 나는, 저는 미국 만화 좋아요. 미국 만화 좋아해가지고 간다. 아메리칸. 개인적으로 재밌게 본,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재밌게 본 만화, 미국 만화. 어, 내가, 내가 알기로 이건 미국 만화가 맞아요. 미국 그 원작이 미국 만화야. 이 만화 오에스티가 좋아요. 근데 까먹었어. 아, 아, 생각났다. 생각났다. 오에스티 생각났다. 버스를 타고 신나게 달려가보자. 요런 느낌인가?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요런, 요런 느낌의 오에스티. 여기 나오는 선생님이 거의 능력자야. 이 버스를 소유, 이 버스의 소유주가, 제가 기억했을 때 이 버스 소유주가 학교 선생님인데, 버스 말고도 되게 신기한 게 많이 있던 선생님인데, 지금 이거 이미지 보니까 넷플릭스가 뜨는데? 이거 요즘 하나봐, 이거. 이거 재개봉 하나봐. 리메이크 됐나봐. 아, 씨지 애니메이션? 진짜 대박인데? 봐야겠다. 대박이다. 봐야겠다. 주인공 바뀌었나? 따라라. 아, 붕붕. 근데 붕붕 그거는 미국이 아니야. 그 내가 알기로 일본 만화야. 꼬마 자동차 붕붕은 미국 만화가 아니에요. 주제는 미국 만화라서. 추억의 만화 그리기 아니야. 미국 만화 그리기야, 미국 만화. 아메리칸, 아, 미국 맞냐? 근데 이거 막 다른 나라, 막 네덜란드, 막 스웨덴, 막 다른 그 유럽 쪽 만화 아니야? 미국 맞겠지? 맞겠지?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시간이 없어. 자, 몰라, 몰라. 자, 자, 됐다. 끝, 끝, 끝. 됐어, 됐어. 됐어. 그래도, 그래도 버스. 버스 그랬잖아. 아, 이것도 되게 유명했지. 파워퍼프걸. 마다가스카. 오, 스누피. 야, 야, 스누피 개잘, 개잘 그런데? 야, 스누피 그 그림체 느낌 똑같다. 요, 요런, 요런 뒷머리 디테일. 와, 완전 똑같아. 아, 이거 어드벤처 타임. 야, 이건 에, 야, 미국 만화, 이거. 드래곤볼 너무 일본 만화잖아. 너무 일본 만화다. 이거는 그거죠. 티미의 그 수호천사. 엿다 줄게요.
뭔가 느낌이 이게 더 진짜 원작 같아. 아, 야, 우주. 아, 히맨. 이게 내가 알기론 유튜브로 우주게이 히맨인데, 이게, 아, 나 여기다 줄게, 일단. 이거 히맨 맞지 않아? 히맨이지? 근데 진짜 원작 이름이 우주게이 히맨이야? 심슨, 티미. 어, 이분은 뭔가, 뭔가 다른 걸 그린 것 같고. 모르겠네. 이건 모르겠고. 아, 주제를 모르겠다고? 생방송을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심슨 줄게. 아, 아, 투표, 아, 투표 못했다. 심슨, 심슨. 아, 근데, 이 스누피 감성. 약간, 이게, 야, 그림 자체가 약간 감성이, 감성 건드리는 뭔가 있어. 왜 이렇게 이게 짠하지, 나는? 뭔가 좀 뭉클하지 않아? 나만, 나만 이렇게 느끼나? 아, 우주 전사 히맨이야? 어, 제가 아는 건, 제가, 뭐 인터넷 돌아다니 짤로, 짤로 봤을 때는 우주 게이 히맨 이런 게 많잖아. 아, 우주 전사야, 원래? 아, 원래 우주 전사야? 아, 진짜? 야, 이거 하자. 이번에 국산. 국산 애니메이션. 국산. 무조건. 무조건 국산. 보면 알 거야. 아는 사람은 알 거야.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 나 아직도 이 만화 되게 좋아해. 이 만화가 특징이 뭐냐면 주인공이 약해. 주인공이 개약해. 그 여느 만화랑 달라. 주인공이 완전 완전 그 인성도 되게 인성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리고 싸움도 별로 못해. 개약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마, 정답 나왔다. 정답 나왔다. 맞아요. 그거요. 그거요. 어, 울라숑. 탱구와 울라숑. 나 이거 되게 재밌게 만들었어요. 탱구와 울라숑. 아, 근데 이거 나, 나만 재밌게 본 거 아니지? 이거. 이거 다들 재밌게 봤구나, 이거. 탱구와 울라숑. 많이 하는구나, 많이들. 저는 뭔가 그 만화, 만화 주인공이 되게 센 거보다 약한 게 재밌는 것 같아. 주인공이 좀 약하다 성장하는 맛이 있어야 더 뭔가 재밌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개인 취향이니까. 음, 이거 만화 리메이크 안 하나? 방금 그 신기한 스쿨버스 리메이크 나온 다음에 이것도 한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한번 그 리메이크 해줘도 될 법한 그런 만화인데. 하여튼 울라쇼. 개그캐야?
자, 아니야, 결말 나왔어. 지상파에서 결말 제대로 나왔어요. 됐다. 자, 탱구와 골로쇼. 아, 스피드왕 번개. 조석. 내가 알기로 요거, 어, 이거 아마 한국에서 투니버스인가? 거기서 하던데? 일단 번개 줄게. 이거는 뭐야? 어, 이건 모르겠어. 아, 아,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이비에스 캐릭터 아니야, 이거? 아, 그 이비에스 캐릭터 그거 아닌가? 까치, 하니, 라바. 이거는 모르겠네. 하니. 일단 나 까치 줄게. 까치. 외인 구단이랑 까치랑 같은 건가? 모르겠네. 하여튼 하니도 좋다. 저거 하니랑 까치가 내가 봤을 때 동점 각인데 동점 나왔죠? 기철이, 기철이. 아, 이거, 아, 이게 겹쳤다고. 아, 아, 아. 그러네. 비슷한, 옷도 비슷하네. 비슷한 장면이네. 여기다 줄게요. 음. 울라숑. 울라숑. 아, 울라숑 이거 그린 거야? 이거는 모르겠어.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건 모르겠고, 이거는, 이분은 외국인 같고, 뭔가, 뭐, 러시아 사람인가? 이거 러시아 국기 아니야? 어, 러시아 사람인가? 이것도 어디서 본 건데, 어디서 본 건데, 뭐, 여기다 줄게. 일단 뭐, 잘 그렸으니까. 기철이, 탱구와 울라숑, 번개, 하니. 아, 근데, 근데 일단은 그 이미지만 봤을 때, 이게 세. 어, 요, 요, 요. 이거 그거잖아. 미국. 미국 그 장면이죠? 기철이가, 누구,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누군가의 어머니를, 아버지인가 어머니인가, 아버지죠? 아버지를 그, 음, 뭐라 그래야 돼? 친구의 아버지가 미국에 갔다는 사실을 친구에게 알려주는 그런 장면이죠. 하여튼. 아하, 미국 가셨어! 아하, 아, 미국이 아니야. 뭐라, 뭐라 그러지? 아, 아니, 뭐라 그러지? 아, 야, 미국 간 게 아니라, 아, 뭐라 그러지? 하여튼. 음. 하여튼 이번에 주제 바꿀게요. 뭐, 이번에 일본 만화 캐릭터. 일본의 대표적인 만화 캐릭터 근데 많잖아. 피카츄, 원피스, 뭐, 나루토, 블리치. 이런 거 많아가지고. 나는 좀 그, 남들 안 그릴 법한 거? 약간, 약간 그래도 약간 비인기 종목? 그런 걸로 그릴게요. 나름 굉장히 유명한 일본 만화 캐릭터, 나름. 사실 제가 그린 것도 되게 유명한 거니까 알 거예요. 이것도 나름 제가 초딩 때, 미안한데 자꾸 자꾸 뭔가 자꾸 옛날 만화 그래서 미안한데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만큼 만화를 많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맞아, 벌써 맞췄네. 야, 이것밖에 안 그렸는데? 맞아, 그거 그리는 거 맞아요. 얘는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끝이야. 자, 이거 아직도 만화 나오나 근데? 만화책 되게, 만화, 저는 이거 책도 많이 봤어요. 만화식방 가가지고, 만화식방에서 맨날 빌려봤는데, 캐릭터 자체가 되게, 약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어, 왜 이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극혐해? 이러는데, 본 사람들은 알아. 애가 매력 있어.
굉장히 매력있고 거의 주인공급이지. 누구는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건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죽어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 나나나나 앞만 보고 갈래. 나나나나나나나. 노래는 참 좋은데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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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요. 박나래, 아, 박나래 씨 아니에요. 아니, 박나래 씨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박나래 씨 아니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진이야. 괴짜 가족에 나온 진이야. 아니에요. 아, 달라. 완전 다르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박나래 씨 아니에요. 진짜. 아, 분장을 많이 해서, 아, 박나래 씨가 누군가의 분장을 했을 때 모습을 닮았다. 뭐, 분장한다면 할 수 있겠지. 거의 그 분장의 귀재잖아. 마동석도 하고 차승원도 하고 뭐 그런 것도 하니까 이 캐릭터도 안다면 아마, 아마 분장하신다면 똑같이 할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그죠? 능력자니까. 어렸을 때, 초딩 때, 초딩 감성으로 재밌게 본 그런 만화지. 지금 보면 모르겠다. 지금 보면 그렇게 옛날만큼 재밌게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더티한 요소가 좀 나오긴 하죠. 됐다. 괴짜 가족 진이에요. 됐어, 됐어. 어, 끝났어. 이게 끝이야. 이게 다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이거 진짜, 이거 그거지. 와, 개잘 그렸는데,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강철의 연금술사? 어, 나 이거 재밌게 봤어. 이거는 짠돌이네. 이거, 야, 나 이거, 이것도 초딩 때 봤는데, 이거? 와, 나랑 나이대가 비슷하구나. 아톰. 이거 모르겠고, 도라에몽, 이것도 모르겠고. 어, 아는 거 줄게요. 도라에몽 대 아톰. 도라에몽 대 아톰. 아톰 근데, 나 아톰 재밌게 봤어. 아톰이, 아톰이란다. 아톰이, 아톰이 이천십삼 년도에인가? 이천십 년도인가? 이천삼 년도인가? 하여튼 재개봉했는데, 그때 재밌게 봤어요. 어, 아는 거, 어, 이거, 이거다. 이거 북두의권 아니야? 북두신권? 저는 북두신권. 켄시로. 너는 이미 죽어있다. 너는 이미 죽어있다. 포켓몬스터 원펀맨. 요건, 요건 모르겠고요. 어허. 원펀맨. 그래도 원펀맨. 재밌게 봤으니까. 재밌게 본 거. 그나마 내가 아는 거, 내가 재밌게 본 거에 투표할게요. 아톰. 아톰 재밌어. 리메이크작 봐봐. 되게 재밌어. 아톰 대 짠돌이 대 짱구 대, 어, 짱구에 나오는 맹구죠. 짱구에 나오는 맹구인데, 저는 그래도 아톰. 음. 아톰이야. 야, 결승전, 이게, 아, 이거 결승 아니지? 아까 그 암스트롱 그린 게 결승 안 갔나? 암스트롱 어디였지? 아까 그, 그 강, 강철의 연금술사 떨어졌나? 설마? 설마?
결승이야, 이거? 아, 결승이야. 야, 야! 그거 떨어졌어? 개 잘했는데? 강철의 연금술사 그거 되게, 되게 꿀잼이었는데, 그, 그, 몰라? 그거 안 봤어, 그거? 어허, 일단은 그 공감을, 공감을 자아내지 못해. 자, 그 실력은 진짜 우승감이었는데, 그림 퀄리티는 우승감이었지만, 일단 여기 계신 그 열여섯 분, 본인 제외 열다섯 분의 그 공감을 자아내지 못했나봐요.